8월 7일 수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. 인천 송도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에 걸린 일장기가 시민들의 반감을 사고 있습니다. 서울 강남구가 일본 정부에 항의하는 차원에서 일장기를 모두 내리기로 한 것과는 대조적인 모습입니다. 전국 7번째 합동청사인 인천지방합동청사가 7일 문을 엽니다. 인천합동청사는 인천선거관리위원회, 인천지방노동위원회 등 지역에 흩어진 행정기관 6곳을 한 곳으로 모았습니다. 투자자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던 인천항 복합관광단지 골든하버가 개발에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. 인천항만공사는 경제자유구역 내 항만시설의 개발 절차를 간소화하도록 하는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. 6일 안성의 한 종이상자 제조 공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. 화재는 모두 진화됐지만 진화 과정에서 소방관 1명이 순직하고 공장 직원 등 9명이 부상당하는 등 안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경기도가 일본에 맞서 기술 독립 등 총력 대응을 시사했지만 정작 소재 부품 기업 현황 파악도 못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다각적 대책을 검토했다는 도의 발표가 무색해졌습니다. 경기도 내 공공기관에서 사용하는 사무용품 절반 이상이 일본 제품인 것은 조달청에 등록된 물품 대부분이 일본산이기 때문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조달청은 규정에 벗어나기 때문에 일본산만 제외하는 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.